토트넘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는 꽃미남 센터백 미키 반 더 벤 이십이에게 손흥민 삼십일 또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은 한국 시간으로 삼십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미키 반 더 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업로드했습니다. 이 사진은 토트넘 공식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것이었으며 손흥민이 이를 자신의 팔로워들과 공유하며 하트 이모티콘을 붙였습니다. 반더벤은 토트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도착으로 토트넘의 수비 라인은 큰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네덜란드 출신의 수비수인 반더벤은 지난 여름 볼프스부르크, 독일에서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으며 이천오백만 파운드, 약 사백십억 원의 이적료로 영입되었습니다. 반더벤은 현재 시즌에 큰 활약을 하고 있으며 리그 열 경기에 출전하여 평균 태클 일 점 칠 회, 클리어링 삼 점 일 회 등의 통계를 기록했습니다. 반더벤은 토트넘의 센터백으로 확실히 자리 잡았으며 그의 도입 이후 토트넘의 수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의 패스 성공률은 놀랄 만큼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전 시즌에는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에릭 다이어가 주전 센터백이었을 때 토트넘은 리그 서른여덟 경기에서 육십삼 실점을 기록하여 리그 스무 개 팀 중 네 번째로 많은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시즌에는 로메로와 반더벤이 센터백을 맡아 수비가 훨씬 견고해졌습니다. 리그 열 경기에서 구 점만을 허용하여 리그 최소 실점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팔 승 이 무, 승점 이십육으로 리그 선두를 달리며 경쟁 상대로 여겨지는 아스널 이 위, 승점 이십사과 맨체스터 시티 삼 위, 승점 이십사를 앞서고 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의 올 시즌 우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반더벤은 지난 이십팔 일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도 함께 출전하여 팀이 이 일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이십일 분에 결승골을 넣어 팀의 승리를 이끌었으며 반더벤은 탁월한 수비 능력을 뽐내며 기록을 세웠습니다. 경기 후에는 손흥민과 반더벤이 서로 어깨동무하며 승리의 기쁨을 나누었으며 이에 스포츠 전문 매체인 더 보이 핫스퍼는 경기 종료 후 구단 분위기나 선수들 간의 유대감은 우리가 오랫동안 본 것 중 최고 수준이라고 놀랐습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손흥민과 반더벤이 승리를 축하했다.